무슨 나 초대 안 받음. 어, 왔다. 고고. 고고.
뭐지?
응? 전화 왔었네. 잠시 전 전화 좀 하고 올게요.
잠깐만, 이 미친 배그 왜 이래. 아,
고고.
Go!
내려봐.
Go! Hey! Go! 그 방어구에 숫자 적혀 있는 게 내구성이에요? 아니면 방어력이에요?
내구성.
그러면은 뭐지? 내구성 반 남은 3렙 뚝배기가 풀 2렙 뚝배기보다 좋은 거죠.
그러니까 데미지 한 방 막을 때마다 내구도가 깎이는데, 반 남은 삼뚝이 훨씬 좋음. 결과만 말하면. 근데 완전 빨간색 삼뚝은 만렙 이뚝에 밀림. 그러니까 이거 그거 공식이 있는데 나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진 않아.
완전 빨간색 3뚝이라도 방어력은 2뚝보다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더 좋은데 그게 그러니까 데미지 총 맞는 그거에 따라서 내구도가 깎이는데 맞는 만큼 내구도 부족하면 딜이 그대로 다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.
아.
그러니까 그거 이게 공식이 있는데 모르 안 외움.